저는 지난 금요일 오후 다섯 시 반쯤 연희동 주민센터에서 사전투표를 했습니다. 끝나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무척 많았습니다. 선거를 여러 번 치르면서도 이번만큼 증오가 미움도 지나치고 증오에 이르는 감정을 추스러야 하는 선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정말 정말 다양한 것은 투표하고 나오시는 분들이나 투표하러 들어가시는 분들이나 또 그런 분들을 안내하는 자원봉사자들이나 또 이 주민등록증을 대조하는 모든 분들이나 그렇게 얼굴이 환할 수가 없어요. 이 투표 행위가 나라를 지킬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분들의 친절과 웃음 속에서 제가 걱정하는 모든 것들을 깨끗이 씻어 주셨습니다. 아, 이게 민주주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신문에서 혹은 인터넷 포털에서 혹은 모바일을 통해서 어, 이 연결되는 모든 유튜브 같은 것들은 참 많이 폭력적이고 비관적이고 좀, 좀 보기가 겁날 정도로 그 이 많은 상처를 드러내고 있더라고요. 그러나 현장에서는 그런 걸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이 여유가 역시 우리 민족이 대단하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선진국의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어느새 제가 국뽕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마스크를 올려주실래요? 하는 그 음성 안내 데스크에 있는 직원인지 자원봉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음성에도 짜증이 없어요. 거의 이제 끝나가는 시간인데도 그렇게 그 아주 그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시더라고요. 뭐 투표를 끝나고 나왔는데도 어김없이 어, 조심해 가시라는 인사도 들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자동차를 타자마자 첫 번째 띠링 하고 울리는 메시지는 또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이었습니다. 어, 선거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뭐 어떻게 연결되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 피난 가는 비전투인을 위해서 총격을 가하지 않겠다는 그런 루트를 만들자, 그것을 보호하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회담의 결정문이 보도됐습니다. 좋은 소식이긴 하죠. 그러면서도, 그러면서도 그 회담을 하는 과정 속에서도 러시아는 어, 동네 폭격을 하는 그런 작전을 수행을 하더라고요.
이게 무슨 뜻일까? 이제 그 과거, 과거 러시아, 그러니까 러시아 이전에 소비에트 사회주의 연맹 시절, 그 시절에는 소위 그 케이지비라는 게 있었습니다. 예, 그렇죠. 정보부죠. 그, 그 정보부가 가장 잘하는 것 중에 하나는 마타도어 프로파간다라고 합니다. 이 말이 좀 어렵죠. 마타도어 프로파간다라는 말이. 뭐 그런데 이걸 흔히 위장 선전술이라고 합니다. 뭐 아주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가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볼 수 있었던 산속에 가면 삐라를 볼 수 있는데 그 선전 쪽지죠. 말도 안 되는 소리, 말도 안 되는 그림을 가지고 양쪽 진영에 그 뿌리게 되는데 그게 사실 그 사실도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어? 이렇게 그냥 포장을 해서 막 퍼돌리는 것을 그런 걸 의미하는 게 뉴스를 조작하는 거죠. 그런데 역시 이번에도 그 러시아가 하는 것을 보면서 아, 뉴스 조작도 좀 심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모두가 다 그 거짓 정보라고 서로에게 뒤집어 씌우는데 그야말로 어, 참, 하, 뭐 제가 두 말 안 드려도 분명한 거는요. 힘이 센 나라하고 힘이 작은 나라하고 싸우는 거는 힘이 센 나라가 잘못입니다. 무조건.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만큼 책임이 있다는 거죠. 이건 폭력입니다. 어쨌든 여러 가지로 그 러시아 편드는 그런 말들이 곳곳에서 이 유튜브로도 통해서 들어오는데 그 글쎄 좀 표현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쥐가 그 이 고양이 러시아를 약을 올려서 생긴 일이다. 이렇게 표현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참 심각하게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제가 그런 그, 그 어떤 그 저기 이 카톡을 통해서도 그런 소식을 듣기도 했었습니다만 어쨌거나 힘센 사람은요 약한 사람을 돌봐줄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것을 빼앗아서 자기네 것을 훨씬 더 크게 만들 그것은 아닙니다. 그것은 나라와 나라와 관계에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개인의 삶에 있어서 똑같습니다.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에 져서 러시아에게 편입됐다고 합시다. 그럼 러시아는 편할 것 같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몇십 년, 몇백 년 끊임없이 그 핏값을 아마 대, 대갚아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? 지난 일, 이 차 대전 때 저지른 독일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몇십 년을 살았는지 기억하실 거 아닙니까?
일본 역시 자유롭지 못합니다. 물론 생각에 따라서는 아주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전쟁을 일으킨 나라의 잘못은 그 후손들에게 그대로 그대로 그 고통이 넘겨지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과거 이천 년 전에 예수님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 제국한테 당하고 난 다음에 로마가 어떻게 됐는지도 기억해 보시면 잘 될 일입니다. 여러분, 우리 후손들에게 어떤 나라를 남겨주길 바라십니까? 지금 러시아를 미워하자 그런 뜻이 아닙니다. 어쩌면 그 나라도 오랫동안 같이 살아야 할 나라이기 때문에 같이 살려면 그 나라가 정상적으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전쟁을 멈추게 하고 새로운 시대를 바라보는 눈을 확장시키는 그런 역할이 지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